안녕하세요. 2020년 10월 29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시는 큰 은혜가 우리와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은혜 보좌 앞에 나왔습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우리에게 깨달아지고 그 은혜를 받고 나누고 누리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예레미야 52장 1절에서 11절 말씀을 함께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보면서 시드기야 왕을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시드기야 왕이 정말 짧은 통치기간과 또 그 삶을 통해서 그 삶이 얼마나 비참했는지, 비록 왕이었지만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또 자기 주관이나 확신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의 눈치를 보고 또 상황을 보고 또 그 상황을 따라가다가 결국에 바벨론에게 패망당하고 자기의 관료들과 또 자식들이 자기 눈앞에서 죽는 것을 다 보고 심지어는 그 본 눈이 뽑히고 포로로 끌려가게 되는 그런 아주 비참한 그의 인생을 보게 됩니다. 오늘 저는 2절 말씀을 참 특히 주목해 보았는데요. 시드기야는 여호야김이 행한 모든 것을 따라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습니다. 시드기야는 그 전에 왕 여호야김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고 또 하나님께서 바벨론에게 항복하고 포로로 잡혀가라라고 하실 때 바벨론이 아닌 주변 이집트 국가를 더 의지하고 신뢰했던 그런 왕인데, 우상 숭배를 적극 권장하고 우상을 숭배하던 그런 왕인데 그 왕의 본을 따랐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삶을 살아가면서요, 누구를 따르는가가 굉장히 중요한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시드기야에게 있어서 멘토는 여호야김이었고 삶의 본은 여호야김이었는데 잘못된 삶의 본을 따름으로 말미암아 그의 삶이 굉장히 비극적이 되는, 비참해지는 그런 결과를 낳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사실 시드기야가 산 때는요, 혼돈의 시간이죠. 여기서는 이렇게 말하고 저기서는 저렇게 말하고 이렇게 될 것 같고 저렇게 될 것 같고 미래도 불확실한 그런 상황 속에서 여러분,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 왕이라는 기득권을 놓지 않기 위해서는 항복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포로로 끌려가야 되는 것이 아니라 이집트와 또 협력해서 바벨론을 이기면 자기의 자리를 지킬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의 어떻게 보면 삶의 자리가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중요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서로 영향을 주기도 하고 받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것들을 보면요, 많이 만나는 사람, 또 많은 이야기를 듣는 사람의 생각이나 어떻게 보면은 그 삶의 방식을 우리도 모르게 따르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무엇을 보고 어떤 것을 듣느냐가, 또 누구와 함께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되는데요. 여러분, 요즘 혼란의 시대잖아요. 혼돈의 시대잖아요. 여러분, 요즘 얻고 있는 정보, 여러분의 내일을 생각해보고 계획하게 하는 그 계획들은 어떤 정보와 어떤 본을 따라서 여러분들이 하고 계신지 모르겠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저희 멘토 목사님이 있으니까 또 멘토 목사님, 강주민 목사님이나 길영아 목사님, 또 저희 아버님 전화 걸어서 요즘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런 건 좀 어떻게 할까요? 잘 듣습니다. 듣고 기도하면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거죠. 여러분, 우리에게 인생에 있어서 멘토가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의 멘토는 우리보다 앞서 나간 사람이기 때문에 한 발자국이라도 앞서 나간 사람은 우리의 멘토가 될 수 있죠. 또한 우리 동료들도 각자의 영역에서, 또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도요, 각자의 영역에서 우리보다 앞서 나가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은 우리가 귀를 열어서 잘 들을 필요가 있는 거죠. 더 중요한 것은요, 성령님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님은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한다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진리는 누구죠? 진리는 예수님이시죠. 성령님을 따라가면 예수님을 따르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해준다라는 것입니다. 혼란과 혼돈의 시대에 빅데이터가 필요한데요. 이 빅데이터는 결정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정보들을 주는 거거든요. 그런데 우리의 빅데이터는 성령님이시다. 그래서 그 성령님을 따라갈 때 성령님은 진리로, 길로 인도해 주신다고 하셨잖아요. 예수님께서 그러셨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우리가 지금 이 길을 찾고 있는데요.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 아니면 어떤 사람의 길을 우리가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따를 때 광야의 길을 내시고 사막의 강을 내시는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결국 진리에 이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내가 만나야 될 사람은 누구인지, 또 내가 들어야 할 말은 무엇인지, 그리고 내가 지금 만나고 있고 듣고 있는, 보고 있는 그 상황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상황이고 사람이고 음성인지를 생각해 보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그런 하루가 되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주신 말씀대로 순종하며 또 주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세상의 음성이 아니라, 세상의 본이 아니라 정말 성령님의 음성, 또 말씀, 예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정말 성령님의 인도하심 속에 거하는 하루 되기를 소원합니다. 사랑합니다.